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지금 제가 견사에 도착한 것이 지금 새벽 6시 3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먼저 오늘 새벽에 명진이가 출산했다는 동영상을 금방 올렸고요. 지금은 우리 집에 완전 옛날 진돗개의 모습을 지니고 있는 우리 집에 냉이가 이 발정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얘 엄마가 흑향이거든요. 흑향이 자견 중에 순놈은 참 흑구와 백구는 저희 집에 있는데 이 황구는 얘가 제 처음으로 있습니다. 제가 늘 좋은 황구를 그리워했는데 지금은 얘가 황구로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신랑을 누굴 할까 지금 마음속으로 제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개를 선택했으면 좋을지 한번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황색으로서 아주 좋은 색을 띠고 있어서 기대할 점이 많은 것 같고요. 독불이 후손으로서 이제 황구가 나왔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보리를 키우면서 지금 최근에 느끼고 있는 게 뭐냐 하면요, 야가 생각보다 이게 성품이 강해요. 제가 지금 그 맞춤형으로 우리 흑돌이하고 우리 향단이를 같이 넣어놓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향단이 있는 칸에다가 야를 같이 묶었어요. 그 흑돌이는 줄을 풀어놓고, 향단이는 그래도 아주 그 점잖은 개이기 때문에 그 야를 묶어놓고 향단이도 풀고 흑돌이도 풀어놨어요.
근데 처음에는 괜찮더니만 이 암놈 두 마리라서 그런지 붙었는데 향단이하고 붙은 게 아니고 흑돌이하고 붙어버렸어요. 얘가 교배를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싸움을 붙었단 말입니다. 흑돌이가 야 목을 딱 물고는 막, 야 정말 흑돌이가 세요. 흑돌이가. 근데 흑돌이도 세지만 야가요, 와 눈에 불이 나오는데 와 이러면 제가 놀랐어요. 와 이마 깡다구 있고 굉장히 괜찮네. 노랭이 후손 까바네 하는 느낌을 받았어요. 아주 싸움을 잘했습니다. 막 흑돌이가 목을 물고 치는데도 얘가 굴복감도 없고 꼬리 내는 것도 없고, 암놈들은요, 순놈이 모가지 물고 때려치면은 겁을 내거든요. 꼬리 내리고 막 에 하고 숨고 막 쪼그라들고 앉아, 이 숨어가 앉아 쪼그라지는데 나는 그게 없어요. 물러섬이 없더라고. 우리 그 명진이도 그렇고 흑진이도 그렇잖아요. 깡다구로 뭉친 개인데 야는 좀 더 센 것 같아요. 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오바를 절대 안 하거든요. 과장은 오래 못 갑니다. 뭐 자랑하기 위해서 과장하는 거는 그 자기 수준이고, 그래 유튜브에서는 개에 대한 표현은 정확해야 되거든요. 야가 상당히 강한 것 같아요. 그 독불이 후손으로서 좀 이름 매김 한다나 자리값 한다나 혈통값 한다나 그런 것이 나타나는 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놈한테 상당히 기대를 겁니다. 완전 옛개 그대로죠. 요즘에서는 요런 개를 보기가 힘들 정도의 모색과 체형, 성품, 얘가 특별히 좋은 게 뭐냐, 눈이 살아있어요. 기질이 강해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 얼굴에 데미지를 입지 않았나 이래 봤는데 흑돌이가 마침 목을 물었기 때문에 목은 그렇게 상처가 안 나거든요. 얼굴이나 주둥이든 콧등, 귀 아니면 저기 눈가에 꽉 잡혀보면 눈에 상처가 생기는데 마침 목태가 있는데 목을 물어가지고 그래 큰 상처는 없어서 굉장히 다행입니다.
하여튼 저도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있겠지만 여러분들도 어떤 수컷과 짝을 지었으면 좋겠다는 의사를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참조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오늘 좋은 소식입니다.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. 우리 이 냉이가 발정이 왔다는 거. 감사합니다.